불법 파견으로 의심되는데 부당해고 구제 신청은 가능할까요? 근로자 파견이란 파견사업주가 근로자를 고용한 후 그 고용관계를 유지하면서 근로자 파견 계약의 내용에 따라 사용사업주의 지휘명령을 받아 사용사업주를 위한 근로에 종사하게 하는 것입니다. 파견법상의 제한사항을 위반하여 근로자 파견이 이루어진 경우에는 불법 파견으로 동법 제6조의 2에 따라 사용사업주에게는 파견 근로자에 대한 직접 고용 의무가 발생하게 됩니다. 불법 파견의 구체적인 양태는 다음과 같습니다. 근로자 파견 사업의 허가를 받지 않은 경우, 파견법상 금지된 업무에 파견한 경우, 파견법 시행령에서 정하는 근로자 파견 대상 업무에 해당하지 않는 업무를 파견한 경우, 최대 파견 기간을 초과한 경우, 위장도급의 경우 등입니다. 원래 도급은 수급인이 어느 일을 완성할 것을 약정하고 도급인이 그 일의 결과에 대해 보수를 지급하는 것을 약정하는 계약이지만, 위장도급은 수급인이 독립적인 사업 능력 없이 근로자를 고용해 도급비를 받아 임금을 지급하는 등의 역할만을 수행할 뿐, 해당 근로자의 근로조건 결정 및 업무지휘 감독 등 실질적인 사용사업주로서의 역할은 도급인이 하면서 사실상의 불법 파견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불법 파견이 의심되는 상황에서 일방적으로 근로관계 종료 통보를 받은 근로자라면 누구를 대상으로 부당해고 구제 신청을 제기하여야 할까요? 근로기준법 제28조 제1항에 따르면 사용자는 부당해고 구제 신청의 피신청인이 되고, 노동위원회는 사용자성을 결여한 자를 피신청인으로 한 구제 신청은 당사자 적격이 없다고 보아 기각 판정을 내립니다. 보통은 근로자 파견의 경우 파견사업주가, 도급의 경우 수급업체가 부당해고 구제 신청의 사용자 적격으로 인정됩니다. 판례에 따르면 파견법 제6조의 2 제1항이 규정하는 직접 고용 의무에 대하여 불법 파견 근로자에게 사용사업주를 상대로 고용의 의사표시를 갈음하는 판결을 구할 사법상의 권리가 발생할 뿐, 판결이 확정되는 시점에서야 불법 파견 근로자와 사용사업주 사이에 직접 고용관계가 성립한다는 입장입니다. 그러므로 부당해고 구제 신청의 상대방이 누구인지 여부는 위 판례와 더불어 원고용주가 사업체로서 그 독자성과 독립성 등을 갖추고 있는지 등 여러 제반 사정을 고려하여 판단하여야 한다는 점 유념해 두시길 바랍니다. 근로자는 A업체와 근로계약 관계를 체결하고 B업체에서 근무하던 중 B업체로부터 노무제공 의사를 거부당하자 관할 지방노동위원회를 찾아 B와 A 업체 모두를 대상으로 하는 부당해고 구제 신청을 제기하였습니다. 이에 불법 파견 사업주가 독자성과 독립성 등이 인정되는 경우 파견 근로자의 사용자는 사용사업주가 아니라 불법 파견 사업주라고 판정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구체적인 판단 근거는 다음과 같습니다. 불법 파견의 경우 새로운 근로계약 체결 없이도 사용사업주를 사용자로 보는 경우는 원고용주는 사업주로서의 독자성이나 독립성을 결하여 그 제3자의 노무대행기관으로 볼 만큼 존재가 형해화되어 있고 사실상 피고용인이 제3자와 종속적인 관계에 있으며 묵시적 근로계약 관계가 성립되어 있다고 볼 수 있어야 한다. 먼저 신청 외 사용자는 2011년 11월 28일 서울에 설립되어 인력파견 및 시설관리, 위생관리, 경비업 등을 행하는 법인이고 부산, 경남 지역을 중심으로 10여 개 현장에 112명이 인력을 공급하는 등 독자적인 법인체로서 물적 인적 조직을 갖추고 독자적인 경영을 하고 있으므로 독자성과 독립성이 인정된다. 또한 신청 외 사용자는 양산지사를 두고 약 5명의 인력으로 현장 인력을 관리하여 온 점, 현장에 필요한 인력을 구인 사이트 등을 통해 직접 모집하여 인력을 공급한 사실이 인정되는 점, 현장관리 책임자가 사용자로부터 필요한 인력을 통보받고 일용근로자에게 출근 여부를 확인한 점, 근무일의 임금은 당일 신청 외 사용자가 근로자의 은행계좌로 입금한 점, 신청 외 사용자가 소속 근로자의 4대 보험 신고 등을 행하여 온 점 등의 사정으로 볼 때 신청 외 사용자가 단순 노무대행기관으로 볼 만큼 존재가 형해화되었다고 보기 어렵다. 따라서 사용자의 종속적 관계를 일정 부분 인정하더라도 실체가 존재하는 신청 외 사용자와 근로자 간 명시적 근로계약 관계가 존재하는 이상 근로자와 사용자 간 묵시적 근로관계가 새로이 성립한다고 볼 수 없으므로 해고는 존재하지 않는다. 초심의 판정단은 A업체가 사업주로서의 실체를 갖추었다고 하더라도 근로자와의 근로관계에 있어서 B업체에게 지위, 명령권 내지 인사, 노무 등과 관련한 구속력이 인정된다며 사용사업주인 B업체의 사용자 적격을 인정하였는데요. 이에 따라 B업체가 근로자의 노무제공 의사를 일방적으로 거부한 것은 해고에 해당하며 해고의 정당한 사유도 인정되지 않고 서면 통지 절차도 준수되지 않아 부당하다고 판정하였습니다. 재심 판정단은 사실상 근로자가 사용사업주와 종속적인 관계에 있으며 묵시적 근로계약 관계가 성립되어 있어야만 사용사업주의 사용자 적격이 인정된다는 점을 지적하였는데요. 실체가 존재하는 A업체와 근로자 간 명시적 근로계약 관계가 존재하는 이상 근로자와 B업체 간 묵시적 근로관계가 새로이 성립한다고 볼 수 없다고 판정하였습니다. 노무법인 로엔이 함께하겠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넌다는 말처럼 이 분야의 풍부한 경험 지식을 갖춘 전문가의 조언을 먼저 구해보는 것이 현명한 방법입니다. 노무법인 로엔과 함께 하시길 권해드립니다. 부당해고 구제 신청 전 꼭 해보세요. 노무법인 로엔이 직접 개발한 무료 해고 확률 계산기로 나의 부당해고 사건의 승소 확률을 알 수 있습니다. 자세한 방법은 해고 확률 계산기 사이트 파시브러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